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어디 가고 있냐면요, 어, 고객께서 다급하게 전화가 오셨어요. 굉장히 다급한 목소리였는데, 어, 어떤 유명 유튜버한테 피씨를 구매하셨어요. 오공팔공 시스템인 것 같은데, 어, 롤을 하다가 화면이 아예 멈추고, 어, 뭘 해도 계속 화면이 멈춘대요. 근데 이제 구매한 데가 좀 멀어갖고 점검을 받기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구매한 지 한 일주일밖에 안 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러면은 오셔야 점검을 좀 제대로 받을 수 있다 했더니 자기가 차가 없어서 뭐 해갖고 제가 지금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좀 예약도 없고 지금 조금 한가한 상황이라서 제가 모시러 가고 있고요. <clears throat> 어, 고객님 모시고 와서, 어, 거리는 뭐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모시고 와서 매장에서 점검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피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많이 보던 옛날 어릴 때부터 많이 보던 건데.
<laughs> 음. 아, 근데 쿨러가 예쁘긴 하네요, 이렇게 보면. 근데 저는 이게 막힌 줄 알았어요.
예.
막힌 건 줄 알았는데 뚫려 있네요.
어떤 거?
여기 뒤에.
아, 아.
<laughs> 아, 이런 게 한 오십만 원 하죠, 이거 쿨러도.
쿨러 다 해서요?
네, 쿨러, 예.
네, 다 해서 뭐 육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수냉 쿨러만 한 오십만 원 하지 않아요?
아, 쿨러요? 아니, 쿨러 오십만 원 정도예요.
예, 수냉 쿨러, 예.
예.
그쵸.
사십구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다, 네.
여기서 그냥 롤을 한번 플레이 해보시겠어요, 그냥?
그럴까요?
예, 하면은 바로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예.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게 자꾸 이게 롤이 튕기고 그래가지고. 네네. 모니터선 제가
그래픽카드
글카에다가 꼽아놨거든요. 제가 근데 여기 수리를 지금 하러 와가지고. 네, 이게 아, 정말요? <laughs> 네네. 이게 이렇게 오류가 떠버려요. 계속.
다운된 거죠.
안, 아, 안 움직이죠, 이게?
아, 컴퓨터 쓴 거예요. 봐봐요. 넘는 거 안 막잖아요. 아예 시스템 멈춘 거예요, 지금.
왜 이러는 거예요, 이게?
하, 아예 멈춘 거는 일단은 재설치해보고 한번 실행해보고요.
네.
하나씩 해보죠. 음.
그냥 저는 뭐 어디서 하든 제가 돈을 내든 말든 그냥 똑바로 막 되기만 하면 돼서.
음. 그래서 해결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네. 음, 이게 컴퓨터 샀다고 하셨.
아, 아, 그게요? 아예 다운된 거예요, 시스템이요. 마우스는 움직이는데 보면은 시, 요거 넘루키를 눌러보면 알아요.
음.
이게 작동되잖아요.
네네.
그럼 시스템이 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안 먹죠. 그럼 시스템이 다운된 거예요, 아예.
아, 왜 그러는 걸까요?
아예 다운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팬도 다 다운되더라고요. 그 화면 같은 게.
그러니까 제가 두 가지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일단 윈도우 재설치 해보고요.
네.
첫 번째 뭐냐면 예전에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얘네한테 공급되는 메인보드에서 이제 이 ARGB 빛이 나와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전원이 딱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 공급되는 전력량이 딸릴 때 이게 아까 그게 다운되니까 이것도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고, 어, 어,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이 팬 시스템 엘시디 자체도 다 이렇게 돼버리고.
음. 그렇죠. 아니 맨날 핸드폰, 핸드폰 보면서 게임하고 두 개를 동시에 하길래 모니터를 하나 더 달아줬어요. 듀얼 모니터로.
아,
이거로 봐라. 달아줬더니 여기는 야구 틀어놓고 여기는 게임 틀어놓고 핸드폰 한 세 개를 막 이제 <laughs> 야구 좋아해요.
야구, 야구 좋아하시나 봐요. 어디, 어디 팬이세요? 저 엘지.
에,
엘지 팬? 아, 엘지. 엘지 지금 일 등 아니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야구를 했었어요. 하다가 안 했는데 지금 사회인 야구 하고 있어요.
아, 정말요? 아,
학생인데 원래 안 되는데 부모 동의하에 사회인 야구 하고 있어요.
아,
이게 예전에 제가 한 달, 두 달 정도 됐나? 이제 시스템을 맞춰갔는데 그 롤 토체스트 하면은 막 렉 생기고, 그리고 그것도 구십팔 엑스디였거든요 그때 당시.
네, 네.
근데 전원을 한 번은 껐다가 켰는데 이게 엘이디가 반짝반짝 하면서 전원이 안 켜져요.
아, 네.
근데 그러다가 전원 차단을 완전히 하고 키면 또 돼요. 근데 종료를 하고 다시 키면 또 그래요. 그게 뭐냐면 전원 공급 문제였어요.
음,
의심이 가서 그래. 이렇게 해서 안 되면은 전원 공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걸 봐야죠. 그것만 보면 되죠.
전 처음에 막 그래서 의심을 했었어요. 얘네가 뭐 가짜를 넣어놓고 팔았나? <laughs> 이런 이게 사양이 안 돼, 이게 이렇게 될 수가 없는 제 상식선으로는 그럴 그런 컴퓨터인데 이게 이게 뭐 로, 제가 롤에 많이 해가지고 롤이 씨피유를 많이 잡아먹잖아요, 블카보다.
아, 그, 그런 생각 들죠, 당연히. 네. 음. 그쵸. 말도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씨피유도 해놓고 파워도 그냥 다, 다 그냥 최상급으로 해놨는데 제 상식선으로는 이게 음.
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얘네가 뭐 가, 가짜를 갖다 넣어놨나.
우리 아들내미 백오십만 원짜리 컴퓨터 훨씬 잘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저도 쓰, 저도 그 전에 쓰던 게 있어요.
<laughs> 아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아이온이라는 게임이 있더라고요. 그런 게 옛날에 나왔던 것 같은데 그거를 하는 유저인데 이제 부부가 같이 해.
네, 네,
근데 와이프 컴퓨터가 오래돼갖고 바꿔주러 왔어요.
네,
왔는데 이제 어차피 그게 사양이 높은 게임도 아니고 옛날 게임이라 원래는 이제 오천육백에다가 라이젠 오천육백에다가 그냥 그 알엑스 칠천육백, 예, 그 정도 넣으면은 사실 빵빵하게 돌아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하다가 근데 약간 씨피유를 그래도 앞으로 뭐 업그레이드 하는 걸 생각해서 칠천오백 정도 넣으면은 다음 세대도 또 넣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칠천오백이 낫지 않겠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네, 네,
맞잖아요. 낫죠, 당연히. 아, 당연히 하면 낫죠. 근데 그 정도 비용 뭐 쓰셔서 하실 것 같으면은 칠천오백 넣는 게 낫겠다. 응, 넣었어요. 넣었는데 <coughs> 저게 오천육백에 알엑스 칠천육백이에요. 저 끝에 있는 게 예쁘게 만들어 놓긴 한데 했는데 어, 잘 돼, 잘 된 거예요.
네,
잘 돼갖고 했는데 어, 렉이 엄청나서 게임을 못할 지경이라는 거야.
네.
그게 당연히 상식상으로는 더 잘 되잖아요.
네.
갖고 왔어요. 갖고 오셔. 봤는데 진짜 그래요. 해보니까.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이상한가? 그래픽카드 저걸로 바꿔보고 구천육백으로도 바꿔봤어요.
네.
씨피유를.
네.
그래도 그래요. 그래서
뭐가 문제더라?
저걸로 하면 또 되게 잘 돌아가요.
네.
그러니까 아이온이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그 읽어보니까 계속 찾아서 유튜브나 검색하고 하다 보니까 나온 얘기가 뭐냐면 드라이버를 옛날 걸로 깔아라.
음,
그래서 가장 지금 깔 수 있는 가장 옛날 거를 찾아갖고 그걸 까니까 저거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못할 정도는 아닌 거예요.
그건 제,
이제 할 수 있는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상식상으로 이해가 되잖아요. 그거는.
네.
네, 근데 그런 상황도 벌어진다 이제.
그냥 그거 비슷한
근데 그거를 봐야 돼요. 저는 솔직히 긍정적이라 보거든요. 일단 하-, 왜냐면은 하드웨어 성능을 그렇게 빡빡 올리기가 이제는 어느 정도 한계에 부딪혔어요.
아, 네.
막 올라가기가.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Tensor Core 통해서 이제 그 multi-frame generation, 네, 디엘에스에스 그거를 올려갖고 이제 에이아이가 프레임을 막 올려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오공칠공이 multi-frame generation 넣으면은 사공구공 잡는 데잖아요, 지금.
아, 정말요?
네, 그러니까 그, 그거를 생각 안 하고 진짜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하는 소리만 들으면은 어 이거 별로 안 좋게 나왔네 이런 생각 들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들 그러시죠.
그러니까 웃긴 거예요, 그게. 아니 깡성능만 봐서는 그렇지 그것만 보면 안 되는 거죠. 그거 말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프레임을 생성해줘서 프레임을 올릴 수 있는 그 기술을 또 같이 봐줘야 되는데 그걸 또 같이 봐주, 봐주지 못하니까. 안쪽 비닐 안 뜯은 거예요? 아닌데 뜯은 것 같은데. 안에, 안에서 뭐 묻은 것 같은데요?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보이면 막 신경 써요.
저도, 저도 싫어요.
예. 저도 뭐 하나 하면 되게 좋아야 되고 좋은 거 해야 되고. 예. 가게 아늑하고 좋죠.
네.
그러니까 이게 손님들 한번 해보라고 사양별로 조금 해놓은 거예요.
아,
해놔갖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 컴퓨터 이렇게 먼지 털러 왔다가도 케이스 바꿔가고 저기 안에 튜닝해가고, 그러니까 저게 그냥 기본 튜닝인데 되게 예쁘게 생각해.
네.
사람들이 되는 잘 모르니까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다는 거지. 예.
보통 컴퓨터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죠.
예. 예. 그래서 막 어, 쿨러 이거 얼마짜리야? 그러면 아 이거 하나에 만 천 원짜리인데 이러면 깜짝 놀라. 어, 이렇게 싸요? 그러면서 그냥. <laughs> 수냉 수냉.
공랭이에요? 수냉이 만 오천 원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저기 저 쿨러.
아, 아,
일반 쿨러. 공랭 저건 십만 원도 안 하는 쿨러예요. 다크 플래시 그 앞에 온도 표시 다 되고 그래도 구만 원대.
음,
그 합리적이잖아요, 되게 가격이.
그렇죠.
네, 엄청 잘 돌아가요. 다 보면 아 이게 하향 사업이라 쉽지 않을 텐데 많이 없어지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얘기를 했죠. 내가 왜 하향 사업인지 알았다. 알아, 알겠으니까 그 문제점만 해소하면 되지 않겠냐.
저 밤 열두 시 넘어서도 고객 전화 오면 다 받아줘요. 다 받아주고. 예. 뭐냐면 제가 항상 고객을 응대하는 일을 했었기 때문에 그 큰 매장의 지점장도 하고 거의 뭐 그런 걸로 해서 임원 후보까지도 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되게 중요시하게, 내 사업을 하니까 이제는 진짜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고 그리고 내 사업이니까 업무 시간 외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나는 그냥 이십사 시간 업무 시간인 거예요, 저는. 예.
음.
그냥 그런, 그런 마인드로 좀 하고 있으니까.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와주시고 그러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저 택시 타고 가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 너무
아니, 많이 데려, 데리러 가고 그래요. 많이. <laughs> 시간만 있으면은. 예. 두 번째는 이런 동네 가게가 재고가 별로 없어요.
네, 네, 네.
없어요. 그냥 안 갖다 놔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해보니까 재밌는 게 에스에스디 업그레이드 뭐 이런 거 별거 아닌 거 있잖아요. 별건 아니지만 다 전화해보면 없대요. 우리 가게만 있대.
근데 진짜 생각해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뭐가.
예. 뭐가 많죠. 예.
네.
많이 갖다 놔요. 지금 비수기 모드라 좀 적게 갖다 놓은 거예요.
어마,
예, 일, 이, 삼월은 진짜 이빠이 갖다 놨어요. 이빠이 쌓아놓은 거.
아 진짜요?
예. 왜냐면 하루에 뭐 세네 대는 그냥 팔리니까요. 그때 성수기 때는. 그 사람 마음이 견물생심이라고 좀 비싼 거 갖다 놓으면 비싼 거 보면은 또 사고 싶고 그러거든요.
아 무조건이죠.
음, 빠르긴 빨라요. 빨리 깔리네요.
빠른가요?
어, 이제는 빠른 거예요. 좀 빨라요. 이제는 아까랑은 왠지 느낌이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냥 깔 때 이상하게 깔아놓은 건가 그러면? 아니 돈 돈은 <clears throat> 네, 아 돈은 뭐 별 뭐 진짜 그 뭐 말도 안 되는 금액 아니면은 예.
<laughs> 돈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지? <laughs> 어, 해결만 되면 돼요, 그죠? 네. 말도 안 돼요.
아 근데 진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아,
느낌이 아직까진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예. 느낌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 봤으면 좋겠어요. 지금 예를 들어서 그래픽 드라이버 깔고 윈도우 업데이트 끝난 다음에 롤을 깔아서 한번 해보고, 한번 해보고 잘 돌아가면 그때 드라이버 세팅을 해보고 다시 한번 해보고.
음, 음.
예. 그래야지 정확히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소프트웨어 문제였다면 엄청 다행인 거죠. 해결될 때까지 있죠. 그러면 속 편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예. 저도 속 편할 것 같아요. 그래. 어차피 금요일 밤에는 조용하니까요. 다 술 먹는다고.
아 저도 오늘 진짜 지금 술 먹기로 했는데 아까 막 이렇게 하시고 그런 거는 그거예요?
어, 기가바이트, 예.
네,
메인보드 이게 드라이버 업데이트라든지 또는 바이오스 업데이트 뭐 이런 것들.
네, 네, 네.
바이오스 업데이트에서 해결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네.
아 그래요?
바이오스 업데이트에서 해결된 경우가 예전에 손님이 왔는데 점검 받으러 원래 왔었어요. 근데 되게 오래된 피씨였는데 그걸로 뭐 팀 미팅만 하면은 블루 스크린 뜨고 튕긴다. 그리고 그냥 바이오스 화면으로 진입해버린다. 바이오스 초기화하고 계속 돌려봤는데 문제가 없어요. 근데 가져갔는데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진짜 하루 종일 돌렸거든요.
네, 네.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laughs> 또 문제 있어. 그랬더니 오더니 열받아 그냥 컴퓨터 하나 맞춰주세요. 한 오백 선에서 맞춰주세요. 딱 그러는 거야. 그래서 원래 저 인-, 작업하시는 분이라 저기 뭐야 캐드랑 이런 거 만지시는 분인데 영상 편집하고 그래갖고 인텔 걸로 해서 엠에스아이 토마호크로 해갖고 메모도 해갖고 맞췄는데 아이 나인으로 맞춰, 아이 나인이 저기 뭐야 울트라, 울트라 나인으로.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그때 메-, 램이 그래픽 메모리 브이램이 십육 기가 이상 돼야 돼갖고 그때 당시에 티아이 십육 기가가 물건도 없고 해서 그냥 오공칠공 티아이로 간 거예요.
네. 네.
그래갖고 십육 기가여서 했는데 어 램이 그 이런 그 튜닝 램인데 엑스엠피를 매겼는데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네. 네.
어 이상하다. 일단 풀고 해보자 했는데 윈도우가 안 깔려.
네. 윈도우가 안
윈도우가 깔리다가 튕겨 튕겨.
아, 예.
어, 블루 스크린 뜨는 건 아닌데 튕겨요. 어, 뭐지? 바이오스 업데이트 해볼까 해서, 해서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 하니까 다 잘 먹고 다 잘 돼.
아, 바이, 바이, 바이러스.
아, 예. 음, 그쵸. 선정리를 예쁘게 할 수밖에 없는 구조네요. 구조가. 손도 다 다고.
네.
뭐 이런 손 되게 안 닿았고. 원래 이런 데 막 손 안 다잖아요. 잘 하고 나서 이렇게 하려면.
음, 나, 네. 이 케이스가, 케이스가 잘 나왔어요, 리안이.
예, 선정리하기 좋게 나왔네 진짜.
네. 그리고 뒤에.
화이트 됐다. All white 됐죠.
음, 네.
마음에 들어요?
아, 네, 됐어요.
이거 원하는 거죠?
네네, 이, 네네네네.
이제 안 건드리면 돼요 이거.
아, 이거 그냥 저렇게 할 수도 있구나.
<laughs> 예.
저 이거 리, 리안이 앱 들어가지고 하나씩 다 바꿔요.
아마 이게 처음 킬 때는 이게 그렇다고, 이게 얘는 그럴지 모르겠는데 쟤는 처음 킬 때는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네.
예. 이렇게 바뀌었다가 이렇게 바뀌었다가 들어가고 나면 이렇게 다시 바뀌는 거예요.
아, 이, 원래 다시 시작도 안 됐어요, 이거.
보세요. 아, 그래요?
네, 다시 시작도 안 됐어요.
처음에는 킬 때는 이렇게 나오다가 다 되고 나면 이제 흰색으로 바뀌어요.
다 되고 나서만 잘 되는 거죠.
예, 예, 흰색으로 바뀌어요. 어, 그래픽 카드도 흰색으로 바꿔야겠다 이거.
이것 바뀌어요?
바뀌죠?
아,
설마 안 바뀌겠어? 이것도 다 기가바이트에서 다 돈이 얼마짜리인데 이 새끼들. 이거 안 해놓으면은
아 된다 이제.
음.
원래 다시 시작하기도 진짜 안 됐었거든요.
일단은 되죠 지금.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다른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기 전에 한 방에 여러 개를 동시에 작업하잖아요. 그럼 꼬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일단 업데이트나 이런 걸 다 끝내놓은 다음에 싹, 저는 싹 끝내놓은 다음에 다른 걸 설치하는 타입이거든요.
음, 네.
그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결전의 시간 롤을 한번 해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 결전의 시간 <laughs> 들어오세요. <laughs> 저는 육백만 원짜리 많이 하러 와요.
업그레이드도
그 특히 뭐냐면요, 돈 되는 에서 중고로 샀어. 근데 딱 구 세대 씨피유에 삼공육공이나 삼공육공 티아이 들은 거 좀 싸게 샀겠죠.
아, 예.
예, 중고니까. 근데 이게 씨피유가 구 세대가 그 성능을 못, 그래픽카드 성능을 다 못 뽑아요.
그렇죠.
못 뽑다 보니까 잔렉이 생겨요.
예.
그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씨피유랑 메인보드 바꾸면 끝나거든요. 근데 그 씨피유 메인보드 보통 에스에스디 정도. 왜냐면은 엠 닷 투가 아니라 또 사타 에스에스디거든요. 용량도 이백오십 기가 달려 있어요. <laughs> 예.
이백오십 정도 빨라지네.
그러니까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만족도예요. 뭔가 해결이 됐다라는. 어, 진짜. 너도 군대 갔다 와서 아빠한테 얘기해. 돈만 줘. 내가 맞춰줄게. <laughs>
그때쯤 되면 게임 안 할 것 같은데요.
아, 그래? 할 것 같은데, 나 너. 너 안 하는 게임이 없잖아. 스팀 게임 막 해갖고 유료, 유료도 하더만, 유료로.
그럼 게임 공짜 게임 몇 개 없어요 요즘.
그래? 요즘 야자도 열심히 하고 공부가 잘 된다고 하니까 뭐 신기하네. 근데 진짜 재밌는 일 많아요. 하다 보면은 조립대행도 꽤 들어오거든요.
예.
들어오면은 어떤 사람은 또 둘이 와갖고, 아, 제가 바쁠 때였어요. 근데 지금 가도 되냐 그래서, 아, 자, 지금은 못 해드릴 것 같은데 조금 한 한두 시간 뒤에 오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아, 오겠다. 일단 와서 둘이서 혼자 둘이서 막 만져. 그러면서 제가 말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해주고 둘이 같이 해요. 근데 사실 사장님 저 배우고 싶다고, 제가 이제 관심이 많았는데 배우고 싶다.
아, 조립하는 거를 그냥.
그래갖고 저녁에 왔거든요. 저녁에 와서 한 열 시 다 돼서 갔어요. 열 시 넘어서 갔구나. 저녁도 여기서 같이 먹었어요. 짜장, 짜장면 시켜갖고 저녁도 같이 먹고.
음.
예.
아, 이러면 그냥 저도 여기서 할 걸. 아, 제가 음. 그때 문의드렸던 게 조립대행 문의드렸어서. 저도.
아, 누군지 기억난다. 예, 최대 내가 십만 원까지 불렀죠, 조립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나 누군지 딱 기억나네. 어, 최대 십만 원인데 그래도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서 <laughs> 그 생각했었는데.
저는 사실 뭐 저게 손이 많이 가니까 케이스랑 팬이랑 그런 게 손이 많이 가서 선정리도 빡세고, 아, 선정리는 뭐 그렇게 와이어리스랑 와이어리스랑 그렇게 뭐 그래서 저는 막 다른 데 물어보니까 막 이십만 원씩 부르는 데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예. 안 빡세요, 저거는. 예, 와이어리스라. 예, 빡셀 거 없어요. 기죠. 저는 조립대행을 십만 원 이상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뭐 한 십만 원 정도면은 가, 감사합니다 하고 해야겠다 <laughs> 하고 했는데
음.
그냥 진짜 다 맡, 맡길 걸 보내드리고 그냥 부품만 좀 주, 주문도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부품. 음.
이렇게 좀 부탁하고 드리고.
어, 그러면은, 예. 되게 재밌게 하고 갔어요. 어. 네이버 리뷰 딱 써주더라고요. <laughs> 거의 다섯 시간 있었죠, 나랑. 육만 원 받았는데, 기본 조립이랑, 씨. 거의.
저런 건 특수 조립이에요.
특수조립이죠. 나는 그, 진짜 그런 것 같아, 진짜. 보면은 막 사실 우리나라가 공임이 싼 거는 사실인데,
네.
아니 그런 거 해서 수리하고 뭐 조립대행해서 돈 벌 생각하지 말고 잘해갖고 많이 판매해서 돈 벌 생각을 해야지.
또 진짜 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그럴 사람들 할 사람들은 하는데 이렇게 또 친절하게 해주시면
예. 예. 그러니까 다들 하는 얘기가 그거야. 한 번 여기 왔다 간 사람은 여기 무조건 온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다. 시간도 항상 그냥 언제까지 영업해요 그러면은 저는 고객님들의 시간을 맞추기 때문에 항상 이십사 시간 언제나 미리 연락만 주시면은 어, 밤늦게라도 열어놓는다고. 이게 친절이라는 게 개념이 많이 바뀌어요. 막, 아, 막 고객님, 막 이게 아니라 저는 딱 그걸 생각해요. 최근에 제가 그런 이제 그런 업종에 있었다 보니까 생각을 하는 게 고객이 원하는 부분을 빨리 캐치해서 그거를 해결해 주는 게 친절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간다는 거였어요. 딱 그 느낌이 딱. <laughs>
잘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잘 되죠. 네, 현재까지. 네, 종료 한번 종료. 이제 하나씩 해서 리안리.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단 뭐 해봐야지 알겠지만 지금까지 봐서는 어, 소프트웨어들을 보통 얘네들이 한 방에 막 다 때려 깔아요.
네, 네, 네,
연속으로 업데이트 하면서 막 윈도우 업데이트까지 하면서 막 동시에 때려 깔다 보면 그 과정에서 좀 뭔가 꼬였을 수도 있어요. 그 안에.
네.
예. 그런 상황이 발생돼요, 진짜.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좀 약간 하나씩 하나씩 세팅을 해놔요. 에스에스디에다가. 그래서 에스에스디가 제가 막 꺼내놓은 게 이런 게 뭐 일 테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오백 기가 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싹 세팅을 해놔요.
네, 네.
그 다음에 복사를 때려버려요.
아,
예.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그럼 소프트웨어 문제는 아니잖아요. 문제가 생겨도. 예. 아, 복사를 때려버리죠.
아,
복사를 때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여기 있는 소-, 그 리안리면 리안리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그것만 딱 깔게끔 만들어놔요. 윈도우 업데이트까지 다 끝내놓고.
네, 네,
오래 걸리니까. 예, 근데 그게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빠이 다 때려 까는 거죠, 그냥. 매-, 미리 파일 다운받아 놓고 여기 담아놓고 이런 거에 막 더블 클릭해서 연속으로 그냥 팍 깔아버리는 거죠.
네, 네.
그럼 잡을 게 이거하고 요거만 잡으면 되겠네요.
네.
<clears throat> 요거 깔고 한번 껐다 켜고.
그거랑 저 메인보드 아니 저 글카도 하나만.
네. 글카 잡았잖아요.
아, 아 깔았나요? 앱?
네, 엔비디아.
글카 앱? 아, 예, 예.
엔비디아 앱 깔고 아까 자동으로 다운되네 내가 막 그랬던 게 그게 글카.
아, 아, 예.
네. 그러니까 나 베트남 화장실 갔을 때 향기 좋은 거 보고 나는 화장실 이래야지. 어? 그런 생각이 드니까.
아, 그럼 베트남 가갖고 내가 방향제를 좀 많이 사갖고 올게, 요번에.
그래. 어. 어. 그래서 아, 저는 제 생일날 선물 받은 건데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저는 많이.
아, 디퓨저 같은 거. 저도 저도 향 좋아해서.
네, 딥저는 네, 좋아해요. 네. 왔는데 컴퓨터 가게에 막 그 고철 냄새 나고 이러면 뭐. 네. 아, 그리고 어, 바이오스 최신 버전인지 한번 볼게요.
바이오스가 뭐예요?
아, 메인보드 바이오스라 그래서 메인보드에는 바이오스라는 게 달려있어요. 그게 롬이거든요. 롬, 쉽게 얘기해서 롬이라 휘발성이 없는 거죠.
네.
롬이라서 저장이 되는 건데 전원이 공급돼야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가 들어가요, 메인보드에.
네네.
근데 걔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이 컴퓨터에 있는 모든 하드웨어나 이런 정보를 저장하는 곳이에요.
네네.
아, 이걸 꼈으면 아, 이거를 얘가 그래픽카드 이걸 꼈구나, 이걸 꼈구나. 어.
네.
그리고 킬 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해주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이오스인데, 그러니까 컴퓨터의 모든 걸 총괄한다고 보면 돼요.
네네.
걔가 총괄한다고 보면 되는데 모든 걸 정보가 다 있고 하는데, 걔가 만약에 컴퓨터에 무슨 시스템에 이상이 있다 하면은 걔를 픽스해서 나와요.
아, 네네.
수정해서.
음,
수정해서 나오니까, 예, 그게 이제 최신 버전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다, 이제 이 얘기죠.
네네.
근데 요 지씨씨 어플 들어가면은 바로 그게 최신 버전인지 아닌지 나오죠.
아, 뜨나요?
예, 그렇죠. 요 업데이트 들어가면은 여기 엠비 바이오스라고 있어요. 없죠, 지금.
네.
없으면 현재 최신 버전이다.
아, 네.
이런 보면 저걸 깔아놓으면 이건 찾아야 돼 이제. 자, 메모리 램이 이렇게 풀렸죠. 그쵸?
네.
그럴 때는 네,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왜 이런 거예요?
기가바이트 거에 저것도 어렵게 잡았어요.
아,
<laughs> 램만 찾으면 되는데 시작 한번 하고. 요거 찾는데 한 이삼십 분 저기서 막 그렇게 왔다 갔다 클릭하고 해보고 막 했던 거예요.
음,
이게. 야, 이거 리안리만 들어가면 이러냐 막 이러면서 막. 아, 오케이, 기억났어요. 라이트에 관련된 뭔가를 깔았어 제가.
음.
기가바이트 안에서 내가 업데이트는 안 하는데 이 업데이트 중에, 예, 됐죠?
어, 됐, 됐는데요, 지금? 네.
예, 이게 떴어요. 지금 됐죠?
네, 됐어요, 됐어요.
예, 저기 떴더라고요. 아까 없던 게.
아, 네.
다시 바뀌었죠? 웃기죠 이게. 그죠? 없어졌어요. <laughs> 방금 있던 게 하나가.
아,
어, 어, 다이나믹 요거 깔았던 것 같아요. 다이나믹 라이트.
거기 있는 건 다 깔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다 깔지 마세요.
예.
그리고 어, 엠비 argb tool 요것도 깔아야겠다.
이게 왜 깔지 말라고 하신 거였죠?
아, 제가 아까 네, 뭐 유튜브 보다가도 막 갑자기 막 느려지기도 하고.
충돌 때문에? 아, 예.
자, 생겼죠?
어, 됐어요.
생겼죠?
예.
어, 이제 건드지 마요. <laughs> 생겼죠? 아, 이걸 깔았던 게 갑자기 기억이 났어요.
예.
<laughs> 이게 참 오묘해요, 컴퓨터라는 게. 한번 다시 시작 한번 할게요.
네.
그럼 이제 고정이 되나? 종료했다가 한번 켜볼게요.
네네.
아, 원래대로 돌아왔네.
네.
예.
키면 될까요?
네, 켜주시면. <clears throat> 전화 한번 얘기해요. 그분께서 엄청 조립 잘했다고 칭찬하셨고, 음, 어떻게 고쳤냐면 그분만의 노하우로 고쳐놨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도 모르겠다. 막 뭘 이렇게 따닥 만지는데 컴퓨터 뜯지도 않고 그냥 싹 했다. <laughs> 네. 뒤에는 알지비로 원래 들어오나요? 뒤쪽은?
이 뒤에도 들어와요.
네. 음.
저것도 아까 싱크를 맞춰놨는데 또 저러네요.
음, 맞추면 되죠 뭐.
네. 뒤에는 이게 그걸 거예요 아마. 저게 샌드위치 팬이라.
아,
네, 저게 트릭스 저걸로 같이.
그렇네요.
네, 이 리안리 거가 아니라.
아, 리안리 거 아니에요?
근데 뒤에는 그 요거 수냉 쿨러 팬. 네.
아, 그걸로 바꾸면 되네.
네.
아, 아, 리안리 게 아니었구나.
네.
수냉팬이구나.
뒤에는 수냉 팬이고 네, 앞에만.
안 보이니까 굳이 리안리를 할 필요가 없네요.
네네네. 샌드위치로 맞춰놓은 거라 이게
얘가 이름이 뭐였죠?
트릭스
트릭스, 트릭스라고 치면 돼요?
트릭스라고 치면 잘 안 나오더라고. 이게 뭐 R, R 뭐라고 치?
안 나오죠. 뭐 P, P 뭐 있잖아요. P?
잠시만요.
아, 엄청 비싼 수냉 쿨러 치면 나, 나오지 않을까요? 존스보 말고
잠시만요.
P 뭐던데? P R
아, K A N A L I.
K A N A I요?
L I요.
L I요? L I? 어, 있다 여기 파노라마.
네.
어, 파노라마. 파노라마였지.
예.
<laughs> 맞네. 중국 애들 잘 만들어, 그죠?
네, 이 중국 앱- 이것도 중국 앱이잖아요.
네. 중국 애들 엄청 잘 만들어 진짜.
근데 이게 한국어도 동기화가 돼서 좋더라고요.
네. 아, 다행이네요. 그래도 제가 이 정도 왔으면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이걸 깔아서 안 된다 그러면 이게 또 호환성 문제. <laughs> 얘랑 그거는 진짜 호환성 문제 이거는 만약에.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뭐 그분만의 기술로 다 동기화됐고. <laughs> 형 있어 보세요. 지금, 지금, 지금 열었는데 벌써 잡혔다.
아, 어차피다. 아, 네.
그렇죠. 어, 아 이게 아, 있네요 이렇게.
네. 이게 저기 customize 한 번만 들어가 주실래요? 위에?
어디요? 어, 왼쪽 위에요?
왼쪽 위에 customize.
Customize. 아, customize. 네, 여기서 뭐 했다?
거기 거기에다가 제가 해놓은 게 있었어가지고.
해놓은 게 있어요?
네.
치워줬겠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치워줬겠죠.
네.
네, 그래서 아, 일단 그건 나중에 하시고요.
네.
일단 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런 거 마음에 든다. 자, 세이브하고. 자, 이건 내려놓으면 되는데 이게 봐봐요.
네.
그 얘기를 들었어. 이걸 닫잖아요. 이러면 화면이 꺼진다 뭐 얘기 있었는데, 어, 아니네?
아니, 아니, 잘, 잘 돼요. 잘 돼요. 제가 꺼보면서 해봤었는데 잘 되더라고요.
잘 되네? 네. 재시작 한번 할게요.
네네.
하고 롤 한번 돌리고 그리고 마무리 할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소프트웨어 가동되면 흰색으로 바뀔 거고, 흰색으로 바뀌면 다시 롤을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아, 좀 기다리니까 딱 된다.
그죠. 메모리, 램. 오케이. 됐고, 원래 이거 떴죠? 이렇게 떴죠?
네, 원래 원래 떴어요. 어, 원래 떠 떠야지.
근데 그림이 어디 갔어?
아, 또 왜 이러지?
또 안 잡히네?
아, 잡혔다.
아, 잡혔다. 아, 잡히네.
예, 예.
<laughs> 롤 한번 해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난 담...
근데 이거 뒤에는 아직 그 무지개 색깔로 나와가지고.
아, 그거 바꿔야죠.
네.
네, 그거 소프트웨어에서 바꿀 수 있죠.
네? 이걸로요?
아, 연동은 안 된 것 같아요, 이게.
음,
그러니까 얘는 연동이 안 되고 얘 바꿔야죠. 예. 근데 해볼게요. 그거는 하고.
예.
잘 되죠.
네, 잘 돼. 너무 너무 잘 돼요, 지금.
네. 됐죠? 어, 안 됐나?
아니, 아직.
글카 됐고, 얘 됐고. 그러면
너무 웃기네. 그래, 속도가 다 속도가 잘 돼.
어, 된 것 같은데요.
됐죠?
네네.
네. 됐죠?
네, 된 것 같아요. 네.
네, 됐죠? 끝.
네.
한번 껐다 켜볼게요.